오, 오래 버티는걸? 아니야, 지금 딴 데 또 시선이 갔지 또. 챙겨. 안 하는데 또. 아이, 이뻐. <laughs> 자,
표정이 그 표정이 안 나오잖아 지금.
다시 해봐. 아이, 귀여워. 다시, 다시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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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어? 응? <laughs>
봐봐. 해봐, 이렇게 이렇게.
아이, 잘해. 아이, 부끄러. 자, 한 개 네가 올려, 머리. 어어. <laughs> 뭐 그런 걸 올려. 쓸데없이. 한결아, 머리 누가 그렇게 이쁘게 잘라줬어?
이쁘게? 옆에 한 봐라. 뒷모습 봐라.
누가 그렇게 이쁘게 잘라줬어? 삼식이 만들어놨네, 엄마가. 어? 최삼식.